폴스타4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요. 전기차 개발을 잘했을까 우려했었는데 지금 봐서는 최근 타본 전기차 중에 아주 상위권입니다. 4인 가족의 SUV를 대신할 전기차로 꽤 괜찮은 선택지예요. 근데 이거 뭐죠? 후방 블랙박스가 이런 데 들어갔다고요? 폴스타가 뭐죠? 이런 질문들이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폴스타는 볼보의 디자인 총괄이던 토마스 잉겔란트라는 사람이 처음 시작한 스웨덴의 프리미엄 전기차 회사입니다. 폴스타라는 이름은 원래 볼보의 고성능 모델을 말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전기차 시대가 다가오자 볼보의 디자인 수석이었던 토마스 잉겔란트가 결심을 했어요. 포르쉐를 따라잡을 절호의 기회다. 전기차는 상대적으로 powertrain 개발이 용이하기 때문이었던 거죠. 그래서 2017년 폴스타는 볼보에서 분사해서 별도의 브랜드가 됐고요. 우리나라에는 2021년에 폴스타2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 뒤로 5인승 SUV 폴스타3를 공개했는데 요거는 아직 국내에 들어오지 않았고요. 쿠페형 SUV 폴스타4가 먼저 들어온 겁니다. 디자인은 다시 봐도 예뻐요. 디자인을 위해서 뒷유리까지 포기한 차니까 예쁠 수밖에 없죠. 옆에서 보면 쿠페형이죠. 그럼 뒷좌석 머리 공간 부족하겠죠? 근데 실제로 앉아보면 머리 공간이 꽤 넉넉합니다. 뒷유리를 없애면서까지 뒷좌석 공간과 실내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 대신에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를 붙였어요. 이걸 혁신적이라고 해야 되나 파격이라고 해야 되나 싶은데 외형도 독특합니다. 근데 이게 비례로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전기차를 만들면서 배터리를 바닥에 넣으려고 보통 살짝 껑충해지거든요. 그래서 세단인데 SUV처럼 되는 모습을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건 차 자체를 비례를 맞춰가면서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제원표를 보면 숫자가 좀 독특한 게 나오는데요. 차 길이는 4840mm로 중형 세단 정도 길이입니다. 근데 폭은 사이드 미러를 접었을 때가 2008mm, 펼치면은 2140mm나 됩니다. 이게 얼마나 거냐면요. 우리나라에서 좀 큰 차 카니발 폭이 1995mm예요. 근데 그 차보다 옆으로 더 넓은 거죠.
높이는 1545mm인데 세단보다 조금 높은 거거든요. 소나타 같은 중형 세단 이런 차들이 대략 1500mm가 안 되니까 그거보다 조금 높은 정도인데 지상고는 170mm. 보통 세단과 SUV의 중간 정도 되는 높이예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하죠. 전기차는 극단적으로 바닥을 낮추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그 배터리 때문에 말이죠. 그런데 지상고를 유지하면서 위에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으면서 굉장히 비례가 맞는 차를 만들었다. 그게 이 차의 디자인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원표로 보면 SUV급인데 실제 보면 폭이 넓어져서 쿠페같이 생겼고 그냥 뭐 실물이 참 예쁘게 생겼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시승은 20인치, 21인치 타이어를 끼운 것을 타봤습니다. 21인치는 시내에서 저속 구간에 약간 통통거려요. 20인치가 좀 더 편하죠. 그런데 간선도로에서 속도를 올려보면 21인치가 확실히 더 좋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보통 가족과 자주 함께 타는 용도라면 20인치가 적당하겠고요. 난 좀 더 달려보겠다 하는 스타일이면 21인치가 좋겠습니다. 20인치는 시승행사에서 타봤었는데 이날은 비가 엄청 많이 왔었죠.
500m 앞 계속 직진하세요. 회전, 가평, 청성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21인치 모델을 다시 시승차로 탔습니다. 싱글 모터인데 뒷바퀴에 모터가 들어가죠. 272마력으로 출력은 넉넉합니다. 제로백으로 따지면 7.1초니까요. 폴스타4는 듀얼 모터도 있는데요. 앞뒤로 모터가 들어가고요. 출력이 무려 544마력으로 올라가고요. 제로백은 3.8초가 됩니다. 엄청난 성능이죠. 이렇게 성능이 올라가는데 가격 차이는 불과 500만 원이에요. 차값의 10%도 안 되는 돈이면 이제 출력을 두 배나 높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어쨌건 싱글 모터만 해도 충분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주행 느낌을 전해드릴게요. 시내에서는 묵직합니다. 이렇게 푹푹 튀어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좋습니다. 브레이크 응답도 좋고요. 내연기관차를 타는 느낌하고 매우 비슷합니다. 방향지시등 소리가 먼저 들리는데 이게 독특해요. 이런 전자식 방향지시등을 몇몇 차종에서 쓰는데 적응하기 나름이니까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뒷좌석에 앉은 PD님도 승차감이 최근 탔던 전기차 중에 좋은 편이라고 했는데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지 않은 전기차 가운데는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EV9 탔을 때에도 비슷한 느낌을 느꼈었는데 21인치 타이어를 끼웠었고요. 여기도 소음 차단도 잘 되고 그래서 EV9과 아주 비슷한 승차감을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조용하고 편하고 달릴 땐 안정적이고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한 가지 아주 독특한 게 있는데 이 차 ADAS 기능이 아주 강력합니다. ADAS를 켜고 운전을 하다가 차선을 넘어갈 것 같으면 운전대를 반대로 확 밀어줍니다. 이렇게 강하게 밀어주는 차는 처음 본 것 같은데 민감하고 강해요. 안전을 위한 기능인데 일단 운전대를 돌리는 모터가 강한 게 들어갔다는 거죠. 앞뒤 간격도 매우 잘 맞춰서 가고요. 멈출 때 브레이크 타이밍이 늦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했는데 아주 부드럽게 잘 서네요. ADAS 기능은 아마 동급 차종 가운데 상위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ADAS 조작하기 위한 버튼들이 기존하고 달라져서 적응이 좀 필요하네요. 지금까지 폴스타2는 볼보하고 동일한 방식의 동일한 버튼이었기 때문에 쉽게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버튼의 위치나 기능이 조금 바뀌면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이 차의 백미 사실 요런 건데요. 우리가 맨날 중국차라고 놀리던 그 차들 보통 이런 태블릿이나 컴퓨터만한 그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어요. 이 차 역시 중국에서 생산하고 판매하는 만큼 경쟁 모델들에 뒤처지지 않게 아주 큰 디스플레이를 넣었죠. 15.4인치니까 큰 노트북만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우리나라에서는 티맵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당연히 음성인식 아리아도 들어가고요. 음악 서비스 플로도 함께 들어갔고요. 그래서 볼보하고 폴스타2하고 지금까지 동일한 방식인데 디스플레이가 훨씬 크고 반응이 굉장히 빠르니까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엄청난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대부분의 기능을 조작하게 되는데 송풍구 방향도 이렇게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건 너무 나갔다고 해야 되나? 사이드미러의 방향 조절도 디스플레이로 해야 되고요. 운전대 위치도 디스플레이로 해요. 이건 뭐 보통 한번 바꿔놓으면 만질 일이 별로 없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역시 처음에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14.7인치나 되는 화면이 멀리 보여서 시원시원하고요. 티맵 내비게이션하고 연결도 완벽하게 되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잠깐 내부를 살펴보면 사이드미러 크기는 작은데 광각으로 만들어서 잘 보이죠. 거울 있는 부분이 받침대 같이 이렇게 독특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BMW의 M 같은 디자인의 특징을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닐까 추측이 되고요. 근데 더 독특한 건 블랙박스예요. 국내에 이 차를 출시하면서 제일 큰 고민이 이거였다고 들었었는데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를 어디에 설치할까 이런 거였죠. 결국 이 시승차에는 이런 방식을 사용했네요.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할까, 뭐 아마 번호판이나 트렁크 같은 데를 뚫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런 방식도 제 역할은 할 것 같긴 합니다. 젊고 새로운 브랜드답게 여러 가지 못 보던 기술도 적용하고 있는데요. 보통 비싼 차에서 사용하는 기능이죠. 헤드레스트에 스피커를 넣었습니다. 음장 효과도 여러 가지인데 좌석에 따라 소리를 크고 작게 조절해 주기도 하죠.
운전석만 들리게 조절을 해도 이게 다른 좌석에서 전혀 안 들리는 건 아니라서 그냥 이런 효과가 있다, 이 정도 보는 편이 좋겠어요. 또 이 차는 테슬라처럼 카드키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실물키가 있기도 합니다. 키에도 버튼이 없는데 이제 이런 거는 보통 앱으로 컨트롤 하니까요. 차 문을 연다거나 냉난방 조절하고 충전 상태 확인하고 이런 거를 대부분 스마트폰 앱으로 하기 때문에 키에서 버튼으로 누르는 거를 과감하게 삭제했나 봅니다. 폴스타는 테슬라처럼 자동차의 기획, 설계, 생산을 완전히 처음부터 새로 한 브랜드예요. 이런 회사들이 더 빠르고 혁신적으로 움직이게 마련인데요. 여기에 볼보의 안전기술과 특허들이 녹아들어가서 경쟁 우위 요소를 갖고 있는 거죠. 지금은 중국 브랜드네, 중국 생산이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 요즘 아주 아주 무서운 게 요즘에 중국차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폴스타4 역시 스웨덴에서 설계하고 중국 공장에서 생산하지만 내년부터는 우리나라 부산의 르노 공장에서 생산합니다. 여기에 우리나라의 인포테인먼트 티맵까지 들어간 차 폴스타4를 이래도 중국산이라면서 무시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